안녕하세요. 벚꽃이 예쁘게 피어있는 독립문역 삼 번 출구입니다. 출구 나온 반대 방향으로 올라갈게요. 삼 다시 일 번 출구에는 에스컬레이터가 있네요. 앞쪽 작은 횡단보도를 건너서 세븐일레븐 편의점 오른쪽으로 가세요. 아파트 입구 왼쪽으로 작은 골목길이 있는데요. 마을금고 나올 때까지 직진합니다. 마을금고 오른쪽으로 계단길이 있는데요. 계단을 올라가시면 인왕사, 선바위 가는 길 안내판이 나옵니다. 오늘 가는 곳은 서울에서 개나리 군락지 규모로는 제일 큰 곳이 아닐까 싶은데요. 그 전에 조금 독특한 절들이 모여있는 곳이 있다 해서 들러볼까 합니다. 안내도 왼쪽으로 가시면 인왕산 둘레길로 편안하게 갈 수 있고요. 저는 정면 방향 오르막으로 올라갈게요. 가파른 언덕길에 일주문이 자리하고 있네요. 선바위 인왕사 방향입니다. 인왕산 화강암 사이로 길을 내시고 집터를 올리셨네요. 집 올라가는 계단이 참 특이하죠? 가파른 산허리에 집과 절이 위치하다 보니 계단이 많습니다. 주택과 절들이 뒤엉켜 있는 복잡한 마을 구조네요. 오래된 석축과 시멘트 계단이 서울 도심과는 다른 느낌을 줍니다. 이어지는 작은 골목길 계단을 따라 올라오니 제일 위에 있는 절간이 나오네요. 바위 사이로 물이 흐르네요.
산동네의 절들이 한두 곳이 아닌 듯합니다. 조금 더 올라가니 온 동네가 전망이 되는 선바위 아래입니다.
내가 이제 가라고. 어, 천천히 갈 테니.
타포니 구조의 바위를 구경하려 했는데 기도 중이신 것 같아 아래까지만 올라갔습니다. 개나리와 연등이 잘 어울리네요. 내친 김에 산동네 이곳저곳을 구경해볼까 합니다. 석축 아래 핀 개나리가 참 노랗고 예쁘네요. 대나무 숲도 있습니다. 오래된 집터네요. 덩쿨줄기가 가득한 담장을 따라 골목길을 지나가 봅니다. 석축이 성채같이 느껴지기도 하네요. 참 보기 드문 분위기를 갖고 있는 동네네요. 다시 돌아 올라와 선바위입니다.
신자분들이 기도 중이신 선바위를 통해서 올라가기는 좀 그렇고 사찰 위로 인왕산 등산로 올라가는 길을 이용해 볼게요. 약수터 오른쪽에 나 있는 산길입니다. 소박한 산골길을 따라 올라가면 운동시설이 나오는데요. 그 사이로 왼쪽 방향으로 올라가세요. 이 데크길 말고요. 왼쪽. 능선을 올라가면 개나리가 만개한 장관과 만납니다. 개나리가 수북하죠. 온 땅이 노란 것 같습니다. 개나리 터널의 밀도가 응봉산보다 높은 것 같은데요. 데크길을 가려다 보니 저 아래 노란 밭이 유혹합니다. 저 아래를 먼저 구경하고 다시 올라올게요. 여기는 산수유꽃도 한창입니다. 이게 웬 복일까요?
왼쪽은 산수유, 오른쪽은 개나리가 빼곡합니다. 중간 전망대에서 본 모습은 장관 그 자체입니다. 다시 올라와 데크길을 걸어볼게요. 수북하게 빼곡하게 쌓인 개나리 군락을 보자니 현기증이 나네요. 분홍색 진달래가 청량음료 같습니다. 정말 장관입니다. 장관. 바위 틈틈이 자라고 있는 아기 진달래도 너무 예쁘네요. 분홍색, 노랑색 사이 검은 데크길, 색감이 강렬하네요. 조금 내려오니 개나리에 덮여있는 작은 정자를 만납니다. 인왕정입니다. 너무 아름다운 정자 주변이네요. 인왕정에서 내려오면 무악 하늘다리 가는 길입니다. 이곳은 인왕산 둘레길과 무악재 넘어가는 길이 만나는 곳입니다. 멀리 무악재 하늘다리가 보입니다. 하늘다리는 높이가 솔찬히 됩니다.
하늘다리를 건너오니 안산 자락길이네요. 이런 좋은 날 조금 더 걸어보고 싶어집니다. 안산 둘레도 개나리가 한창입니다. 아기 연두빛이 너무 반갑고 반갑네요. 봄이 되니 생명력이 넘쳐납니다.
그리고 지 언니네 가서 자는 거야. 근데 자러 이제 가는 거야.
자락길 북카페를 지나서 고운초등학교 갈림길로 내려갑니다. 아파트 단지를 끼고 돌면 차로가 나오는데요. 오른쪽 무악재역 방향으로 내려갑니다. 아파트 단지 교회 사이길로 내려가서 쭉 가시면 무악재역입니다. 개나리 호강한 날이었네요. 무악재역에 도착하며 산책 끝!